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드래곤과 힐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나온 유닛들이죠. 클래시 오브 클랜에 있는 드래곤이 베이비 드래곤이 돼서 클래시 로얄에 나왔지만 그것만으로 부족했는지 드래곤이 나온다는 떡밥이 돌고 있습니다. 힐러 또한 마찬가지로 힐러 마법이 나왔지만 힐러가 나온다는 소식이고요. 자, 그림을 보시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드래곤이 녹아있죠. 지금 로얄 자이언트를 공격하는 모습인데, 자, 바로 그럼 떠돌아다니는 영상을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의 모습이 클래시 오브 클랜보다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느린 속도로 이동을 해서 공격을 하는 모습이고, 클래시 오브 클랜의 드래곤은 스플래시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드래곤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하지만 나올 거는 확실시 된 것 같아요. 이동하는 모습부터 공격하는 모습까지 구현이 된 거 보면은 이 드래곤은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고요. 자, 다음으로는 힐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힐러는 자주 쓰이진 않지만 아처퀸과의 조합으로 굉장히 자주 쓰이는데요. 아처퀸의 긴 사정거리를 이용해서 힐러가 뒤에서 힐을 해주면 아처퀸이 죽지 않고 계속해서 건물을 혼자서 부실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온 사진에는 알 수 없는 언어로 돼 있어서 제가 알 수는 없지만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자, 힐러가 지금 둥둥 떠있는 모습이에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아차가 굉장히 이쁘다는 사실이죠. 여러분들도 동의하시나요? 제가 봤을 때는 최고의 미모를 뽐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힐러가 떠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바로 힐러가 어떻게 클래시 로얄에 적용이 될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힐러가 날개를 펄럭펄럭 거리면서 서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는 유닛이 없으면 힐러가 제자리에 서 있었는데 클래시 로얄에서도 유닛이 없으면 제자리에 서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유닛이 생기면 힐러는 가까운 유닛의 에이치피를 회복하러 이동을 하죠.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드래곤의 새로운 모습과 힐러의 새로운 모습, 다음에 언제 패치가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동하는 장면이나 공격하는 장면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 제 생각에는 조만간 이 유닛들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 슈퍼셀이 열심히 일해줘서 굉장히 즐겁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고 오늘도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